안녕. 오늘의 소비로그 또 오랜만에 좀 돌아왔어. 그동안 뭐 따로 구매할 건 없어가지고 이제 뭐 안 했는데, 최근에 이제 물을 또 하나 다 먹고 이제 구매하게 돼가지고 또 한번 어 이렇게 소비로그를 찍게 됐어. 지금 머리도 지금 원래 좀 생머리로 매직해가지고 좀 폈었는데 최근에 다시 조금 에즈펌이나 이런 걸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시도했는데 머리가 짧다 보니까 에즈펌이 못 안 된다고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펌을 했는데 사실 좀 망친 상태야. 그래가지고 좀 기다렸다가 조금 더 머리가 길면 좀 에즈펌을 또 한번 해보려고 지금 생각 중이야. 지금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잘 모르겠는데 워낙 왜 내가 원래 좀 곱슬머리이기 때문에 사실은 곱슬을 퍼머를 하면 안 되는데, 아 이제 맨날 이제 직모 이제 스트레이트만 하다 보니까 볼륨 매직만 하다 보니까 좀 너무 좀 지겹더라고. 지겨워서 이렇게 조금 한번 또 뽑게 됐어 한번. 하여튼 오늘은 오늘 할 거는 프리미엄 워터, 조금 비싼 물이야, 물. 저번에 내가 그 휘호에서 만든 롯데 칠성? 아니 어, 코카콜라에서 만든 그 어, 뭐냐 생수를 사 먹었잖아. 아 맞아, 이거네. 지금 순수 이거를 사 먹었는데 지금 내가 이걸 한 백이십 개인가 시켰는데 다 먹었어. 그래서 지금까지 이걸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확인하려고 내가 이렇게 뚜껑들을 다시 모, 모아놓고 있는 상태야. 지금 이렇게 하여튼 뭐 엄청 많아. 지금 확인해 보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삼백삼십 밀리리터를 <clears throat> 그냥 목마를 때마다 먹다 보니까 한 달에 한 삼십 일 동안에 거의 구십 병 이상 먹더라고. 그래서 아, 구십 병이면 사실 진짜 엄청 많이 먹는 건데 또 다시 사고 싶었는데 이번에는 또 다른 프리미엄 워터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이거를 샀어. 잠깐만. 바로 이 피지워터 일 점 오 리터짜리 샀어요. 음. 어... 원래는 에비앙을 사려고 했단 말이야. 에비앙 같은 경우에는 사실 미네랄이 칼슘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다른 생수에 비해서 풍부해가지고 어, 한번 먹어보려고 했는데 사실 가격이 좀 많이 비싸긴 하더라고. 가격도 많이 비싸고 대량으로 사도 뭐 워낙 비싸가지고 사실은 오늘 낱개로 한 뭐 한 열여섯 개인가 스무 개 정도만 사려고 하다가 아, 좀 애매해가지고 그냥 조금 오래 먹을 수 있는 좀 큰 용량으로 피지워터를 사게 됐어. 이게 또 에비앙이랑 좀 대비돼가지고 조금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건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좀 좋은 게 이, 이 미네랄 안에 그 이름은 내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, 그 콜라겐을 합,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는 그런 미네랄이 있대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피부에나 이런 데에 상당히 영향을 미치는 물인 것 같아. 어, 그래가지고 유명해가지고 한번 사보게 됐어. 그래서 이거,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계산을 해보니까 백 밀리리터당 거의 이백오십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. 원래는 훨씬 비싼데 찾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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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이 일 점 오 리터짜리는 그나마 조금 가격이 좀 값싸더라고. 그래서 지금, 지금 여섯 개긴 한데 저기 여섯 개가 좀 더 있어. 그래서 열두 개 정도를 구매했고, 내가 먹는 어떤 물의 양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부족하긴 한데 워낙 비싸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는 사지 못했어. 그래서 한번 이것도 먹어보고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게. 지금 음, 어, 이거 수원지 같은 게 피지 비티레브 야카라라는 곳에 있대. 어. 그리고 이것도 되게 역사적으로 오래된 물인 것 같더라고. 이게 에비앙 다음으로 거의 뭐, 뭐 양대 산맥으로 많이 팔리는 제품인 것 같고, 물론 다른 프리미엄 워터도 사실 많긴 한데 한국에 뭐 수입된 게 많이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거 다 먹고 난 다음에는 에비앙을 시키던지 아니면 그 캐나다 기업 더 어스? 더 얼스라는 어떤 물을 시켜서 한번 지금 먹어보려고 생각 중이야. 바이바이.